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짜기TV 홍근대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성경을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읽는 사람, 네, 최초로 성경을 읽는 사람이 어떻게 성경을 읽으면 좋을까 하는 부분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성경을 제일 첫 번째 이렇게 들면 너무 두껍지 않습니까? 그리고 굉장히 처음 접하면 낯선 그런 종이 재질과 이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곡하게 적힌 글을 보면서 창세기를 딱 펼치면 와, 언제 이거 다 읽겠노? <laughs> 이런 생각에 압도될 수 있죠. 그리고 창세기를 처음 딱 펼치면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시작되니까 그동안 진화론에 이렇게 계속 습관이 되어 있던 분들은 거부감이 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창세기를 먼저 읽는 것도 뭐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신약의 마가복음을 제일 먼저 읽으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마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예, 복음서가 네 개인데 그 중에 제일 먼저 쓰여진 글이고 또 분량도 짧지만 그 내용 자체는 굉장히 간결하면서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시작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면서 쭉 나옵니다. 출발이 참 좋죠. 복음의 그 광대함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시작되고 쭉 펼쳐져 가는 내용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의 승천까지 보여주시면서 마무리되기 때문에 이 마가복음 한 권을 읽으면 이 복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틀을 볼 수 있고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 하는 것에서 큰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 읽어야지 하면 보통은 이제 마태복음부터 읽는데 보면 이제 좀 너무 낯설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계보라 하면 우리가 또 뭔가 예, 조금 괴리감이 느껴지죠. 그리고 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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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지면 이제 아, 성경이 왜 이래 <laughs> 이러면서 또 조금 힘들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성령의 은혜 안에서 읽으면 다 뭐 잘 됩니다. 그런데 일단 초보로서 처음 성경을 접하시는 분은 마가복음을 먼저 읽으면 좋겠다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마가복음으로 틀을 잡고 마가복음 안에서 어느 정도 이해된 그런 것을 가지고 뭐 마태복음이든 요한복음이든 누가복음이든 들어가셔도 됩니다. 근데 마가복음 읽고 나서는 이제 사도행전을 읽으면 바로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읽어가는 것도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굉장히 중요한 복음의 내용, 예수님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창세기로 가도 되고 다른 데로 넘어가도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읽고 사도행전 읽고, 그러면 이제 복음의 진행 역사나 이런 걸 쭉 이렇게 봤기 때문에 나머지 신약 성경을 읽는데 <clears throat> 나머지 신약, 예, 나머지 신약 성경을 읽어가는데 큰 무리가 없이 읽으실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성경을 우리가 그냥 생으로, 생으로 읽는다는 것이 그냥 이성과 사고 판단만으로 읽으면은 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실 때는 반드시 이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읽으시면 됩니다. 그냥 성령을 잘 모르시더라도 성령님, 이 성경 말씀 읽을 때 도와주십시오. 잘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어, 기도하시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성령님은 우리가 만약에 캄캄할 때에 어, 책을 본다면은 안 보이겠죠. 예, 마치 성경을 읽을 때 캄캄해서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펼쳐놨는데 안 보여요. 그러면 성령께서는 빛으로 이렇게 조명을 해주시는 거죠. 그때 글자가 보입니다. 예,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빛을 비춰주시면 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냥 글자를 읽어도 한국말인데 분명히 내용을 봤는데 뭔지 모르겠다. 예, 그럴 때가 많죠. 근데 성령께서 조명을 해주시면 보입니다. 그 골격이 보이고 내용이 보이고 의미가 깨달아지고 하면서 이제 나와 관련된 부분들이 다가오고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의지해서 마가복음을 먼저 읽으시고 그렇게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